배우 윤여정이 최근 자신의 장남이 미국에서 동성 결혼을 했다고 밝혀 화제를 모은 가운데 한국도 미국처럼 되어야 한다며 소신 발언을 했다. 윤여정은 십구일 부산 해운대구 영화의 전당 비포홀에서 진행된 영화 결혼 피로연 감독 앤드루 안 기자 간담회에 참석했다. 올해의 부산국제영화제의 월드시네마 섹션에 공식 초청된 이 작품은 두 동성 커플의 가짜 결혼 계획에 눈치 백단 K 할머니가 등장하며 벌어지는 예측 불가 코미디다. 천구백구십삼 년 베를린 영화제 황금곰상을 수상한 이안 감독의 동명 영화를 리메이크했다. 윤여정은 동성애자인 손자민, 한기찬을 품는 할머니 자영 역을 맡아 차별과 편견 속에서도 가족을 온기로 감싸 안는 K 할머니를 연기한다. 앞서 윤여정은 결혼 피로연 관련 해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본인의 장남이 동성애자이며 미국에서 동성 결혼을 했다고 밝혔던 바 이날 기자 간담회에서도 솔직한 자신의 생각을 가감없이 털어놓았다. 그는 한국에서의 동성애에 대한 인식은 어떠냐는 한 외신 기자의 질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 한국은 아직 보수적이다. 한국 또한 좀 더 앞으로 나아갔으면 한다고 답했다. 이어 동성애든 이성애든 상관없이 모두가 평등하다며 우리도 미국처럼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아직은 아니다. 한국은 굉장히 보수적인 나라다. 여기서 칠십구 년 살았기 때문에 잘 알고 있다고도 했다. 더불어 카테고리를 나누고 라벨을 붙이길 권하지 않는다. 우리는 모두 인간이라고 강조했다. 올해로 삼십 회를 맞은 부산국제영화제는 지난 십칠일 개막해오는 이십육일까지 부산 해운대 영화의 전당 일대에서 펼쳐진다. 예순네 개국 삼백이십팔 편의 작품을 선보인다.